제발 가지마. 내게 잘 지내라고 말하지마. 거짓말이.
교튜브 서비스 감자튀김.
와, 이게 서비스라고요? 너무 큰데? 안녕하세요.
왔네 주보리.
연예인들이다.
<laughs>
캐캐.
잘 왔어, 잘 왔어. 앉아. 고생 많았다, 고생 많았어.
아, 앉아도 돼.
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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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야 때리지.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앉아.
좀 앉겠습니다.
어, 앉아, 앉아. 편히 앉아. 자리 안 똑해.
네.
다들 앉아요, 편히.
맛있게.
그래도 이렇게 얼굴을 다 뵙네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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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근데 이걸 8강 떨어지고 이렇게 할 줄이야.
아, 나 근데 방금 깨달았어, 오면서.
뭔데?
려원이 말 존나 많더라.
<laughs>
진짜로.
약간 친구들이 맥주 하면 아, 맥주 족밥 약간 이런 이미지 있거든.
맞지, 맞지.
그래가지고 소주는 한 반병 먹고 맥주는 한 두 컵? 아, 저 그 방송이라 그냥.
아니, 려원이 말이 원래 이렇게 많은 애였어?
저 말 없어요, 원래.
려원이 레전드 말이긴 해. 투모코 토치.
투모코?
투모코 토치.
너 벌써 취했어?
어.
기대.
기대에
아, 와사왔구만.
감독님!
아니, 주인공이 여기.
감독님!
야, 밥이 넘어가?
감독이 왔네.
야, 원래 한 잔 먹었죠.
한 잔 따라드리겠습니다. 한 잔.
제가 따를게요.
아, 예. 준수님.
잘하기 때문에.
아, 준수님 여기.
왜 그러세요?
오늘 또 고생하셨네요.
준수님이 먼저.
아, 너무 고생하셨어요. 사이드 맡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준수 우리 감독님, 아유 감사합니다.
감독님 먼저야 항상.
아, 두 분 좀 어색한 사이인가 보다.
아니,
아, 일단 여러분들의 진짜 많은 응원이 있었지만 저희가 또 실력이 안 됐네요.
9233님
아, 이제 마지막에야 그걸 깨달아 버렸어 우리가.
인정.
아, 너무 아쉬운데 근데
마지막에 이기니까 더 아쉬움이 남더라고.
너무 오래 걸렸다.
깨닫는 게 우리가 스크림 판수가 60판인데 그걸 못 깨닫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일단 아, 그저께 경기는 개버러지였으니까.
그건 맞죠.
그런 건 오늘로 쳐요.
뭐 미련도 없어요.
그렇죠. 근데 오늘 같은 경우 저희가 또 어제 충격을 있기 때문에 새벽까지 열심히 하고 아침 낮까지 하고 나는 상윤님이 방향을 정확하게 지시를 딱 해주셨는데 용 앞에서 말파이트 궁과 아리궁 교환하자는 판단 왜 하셨는지.
100개 감사합니다.
이거 말파 궁이랑 너궁이랑 교환하면 기분 좋아 보이거든?
야, top 궁 쓴다.
이거 아직도 아직도 bottom.
top 싸우는 중. top 싸운다.
궁만 받아.
그 멘트에 대해 한번.
일단 저희가 그 강가를 되게 잘 먹어놨잖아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제가 뭔가를 시도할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아,
맞지.
그리고 저희가 플래시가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말파이트 궁의 그 힘이 굉장하다고 저는 판단을 했고요.
그건 맞지.
근데 제가 거기서 간과한 것은 말파이트를 플레이하신 분이 저 티어셨고 아리를 플레이하신 민교님이 저희 팀 2인자셨잖아요.
맞죠?
그거를 제가 간과를 해가지고 사실 2인자인 민교님께서 매혹을 맞춰주실 거라고 저는 사실 기대는 했어요.
2인자.
아니 근데 말파가 Q 쓰고 이렇게
네, 제가 근데 네.
아니 다시 생각해보니까 매혹 맞췄으면 말파궁 빠지고 한타 했겠는데?
네, 그때 용이 40초 정도 남았었는데 그게 매혹을 맞췄으면 말파궁 빠지고 말파 개피고 완벽하게 용을
그러니까. 말파궁 케넨궁 없었잖아. 케넨궁 없었고.
근데
먹는 그림이 아닐까라고 제가 착각을 했었습니다.
애초에 저희가 계획이 뭐였습니까? 안전하게 용트라이. 그냥 용한타 해도 똑같이 이겨요.
맞 그렇죠.
케넨궁 top에서 혼자 빠지고 그웬 텔 있는 거 몰랐고 걔네.
그렇죠.
그웬 미드에 텔 타서 우리가 먼저 서담류로 레오나 선방 치면 되는데
그게 저의 어떤 잘못된 판단이지 않았을까.
항상 경호 씨가 그런 말을 해요. 롤을 쉽게 하자. 쉽게 하자.
쉽게 하자.
쉽게 하는 건 그 방향성이 아니었나. 정말 아쉬운 판단이 들고.
판단은 제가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네.
아니 근데 애초에 이 구조가 잘못된 게 너가 말을 많이 했어야 돼. 그러니까 근데 너가 근데 좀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얘가 나는 얘도 뇌가 절여진 게 있다 생각해.
근데
뭔 줄 알아? 스맵 말에 반박을 하면 안 된다. 자꾸 이거에 너가 꽂혀 있었거든. 근데 그게 아니 그러니까 반박이 아니라 좋은 의견 제시를 네가 해줘야 되는데.
근데 나는 아니 진짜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
아니 그러니까 해봐. 아니 얘한테 말을 막 제동 거는 게 아니라 자 지금 싸우자 했어. 근데 네가 딱 봐도 너는 아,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송경호가 말하니까 해야지. 너 이러면서 암묵적 동의하고 했어 안 했어?
근데 그건 맞는데 근데 나는 그런 생각을 해. 다따기 정글러란 걸 내가 3세트 하면서 완벽하게 깨달았어.
그러니까 그건 맞는데 너무 늦게 깨달았다 그거.
그러니까 너무 늦게 깨달았.
야 60판을 했는데 왜 이렇게
그러니까
60판을 했는데 아예 이제 깨닫냐.
스크림 동안은 한 번도 못 깨달은 게 스크림 동안 나 무슨 생각했냐면 경호 그래도 대회 때 가면 든든해.
<laughs>
송경호는 존나 잘해.
아니, 잘해.
송경호 내가 아는 KT 스맵 이 새끼 좆대. 그냥 말 안 돼.
그래.
대회 때 가면 보여줘. 근데 오늘 첫 경기 할 때 바로 느꼈어. 이 개새끼. 이 새끼 사람 아니다.
난 우리 팀 구조가 딱 그거야. 송경호가 아빠야. 어렸을 때는 우리가 다 얘 슈퍼맨인 줄 알아.
그래.
와, 아빠, 아빠 하고 다 따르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니까 아빠가 늙어가. 힘이 없어.
그래.
우리가 부양을 해야 돼.
어느 순간
이게 구조가 어느 순간 아버지가 늙어서 이게
그래.
같이 벌어야 된다고 같이 돈을.
그래. 아니 근데 어떻게 우리가 그 말을 아빠 말을 거역하냐고.
그래.
우리 한 고등학생 정도인데.
그리고 우리는 슈퍼맨인 줄 알았다. 아, 예,
맞아, 한잔해.
아.
근데 나 생각해보니까 왜 너네가 더 절여졌는지 알았어.
왜?
왜?
너네 스크림 세탕하고 배그 했으면 너네 이겼어.
아 스크림을 5탕에서?
이 새끼 안 풀어줘서 그래.
말을 하지.
아니 말했잖아!
하지 말자고 했잖아!
우와!
왜 당하지 말자고 했잖아.
깜짝이야.
스크림 재밌었어 안 재밌었어?
아니 그러니까
우린 꿀잼
못하자고 했잖아 내가.
자식들은 꿀잼이야.
그러니까 너네는 지금 뭐 하는 줄 알아? 방송을 싱글 코어로 돌린 거야.
그러니까 아 이게 맞네. 아빠는 우리 놀아주는 거 재미없어.
그래.
그러네.
너네는 막 재밌는데 아빠는 몸이 하나야.
그러네. 맞는 말이네. 말을 하지.
총을 더 쏠 걸.
알았어.
아, 더 재밌게 할 수 있었는데 좀만 잘했으면 진짜. 아.
좀만 잘했으면 되는데.
일단 2승은 할 수 있을 것 같아. 2승은 할 수 있었을 것 같아.
스크림 하는데 좀 티키타카도 하면서 할 수 있는 상황이 돼야 되는데.
저희가 여유가 없어요.
이악 물고 그냥 게임 얘기만 존나 해 그냥.
그래도 힘들어. 근데 사실.
아, 그게 너무 좋.
그래도
근데 그러면 얘가 제일 힘들거든 사실.
아 맞아.
그래서 범인은 너야 그래서.
아니야 근데 이게 사실 처음에 내가 기죽었던 게 뭔지 알아?
너가 우리 팀의 챌린저였어.
뭔데? 난 라인 버리고 하고 싶은 플레이도 많았거든? 이 새끼가 계속 그런 거 하지 말라고! 라인 먹고 오라고! 여기까지 하지 말라고! 이지랄 존나 귀 박 죽여놨어.
초반에 민교 보고 반기를 들지 말라.
그래 나보고 귀 박 죽여놓은 다음에 너가 근데 2인자 아니냐.
반기를 들지 말라.
뭘 해야 된다.
내가 죽여놨다고?
<laughs>
야이씨. 내가 처음에 PC방 모였을 때도 얘기했 너네들한테 책임감 가지고 해야 된다고.
그래.
책임감 가지고 해야 된다고 얘기했잖아.
아니 근데
처음 스크림부터 내가 책임감 가지고 해야 된다 했잖아. 근데 어떻게 했어?
아버지.
어떻게 했어?
아버지 얘가 장남이에요. 장남이 뭔가 해야죠.
장남이야 그래.
내가 기댈 사람이 누가 있는데? 내가 기댈 사람이 너인데 네가 기댈 수 있게 했어 안 했어?
그래.
새끼야.
진정해.
진정해봐.
릴렉스 해봐. 진정해. 릴렉스. 혈압 올랐네 혈압 올랐네.
세주윤회 하자 했잖아. 나한테 기대하지 세주윤회하고.
아 근데
내가 그런 거 하자 했잖아.
그래 세지 연애하고 알리스타 이런 거 시켰어야지.
기대 픽을 줘야 기대게 해주지.
김성태랑 그룹 해체방 뜨자. 로나 그룹 해체방 뜨자.
아 해체방 하자. 아 진짜로. 김성태네 우리 존나 못할 때 썼는데 비볐잖아.
아 진짜로. 아 진짜.
그만하자. 많이 했어 우리.
아니 100으로 하자. 100으로.
맞는 말이야.
100으로 100으로 맛있게.
맞는 말이야. 100으로 해. 총으로 쏴. 총으로 해.
정도면 해야지.
려원이 해외여행 가봤니?
안 가봤어요. 나 저 집이 보수적이라.
집이 보수적이야?
나 원래 이렇게 뭐 위에 서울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원래 진짜 반대했었거든요. 근데 작년에 처음 풀렸어요.
그럼 뭐 남자친구 막 이런 사람 사귀어도 부모님 반대했겠네. 사귀지 마!
아, 좀 약간 보수적인 게 있어. 이렇게 귀찮아서 안 만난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
귀찮아서.
귀찮아서 귀찮아서 안 만났다.
아,
아닌 것 같아.
아니 최근 연애 언제야? 최근 연애.
솔직하게 그냥.
솔직하게.
우리끼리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 그냥
몇 살이야?
소문 안 내 사람.
저 지금은 23살이고.
뭐 존나 어리네 뭐야?
저는 대학교 1학년 때 3주 사귀어봤어요.
아니, 대학교 1학년 때 3주 사귀었다고?
3주?
왜 3주 사귀고 헤어졌어? 음색이 마음에 안 들어서? 3주 사귀고 헤어진 이유가 뭐야?
3주.
네네네.
음색이지.
민규가 또 9년 연애했어.
맞아. 아니, 잘 알아.
조언을 많이 하는 게 더
연애의 신. 다 합쳐도 나보다 안 돼.
그러니까 살면서 한 번
한 번 해봤어.
아니야, 연애를 3번 해봤는데.
살면서 한 번. 아, 얘기해봐, 얘기해봐.
연애의 신이야,
아니 얘기해봐.
아니 근데 저는 지금까지 23년 동안 살면서 지금까지 사귄 거를 다 합쳐도 다 합치잖아요? 1년이 안 돼요.
진짜 짧게
거의 안 사귀어봤어요.
게임하는 사람 만나겠네 그러면.
그럼 왜요?
너 게임 좋아하니까.
아, 게임 좋아해서 같이 게임할 만한.
같이 게임 해야지.
근데 티어 비슷하면 또 싸울 거 아니에요?
아니 티어 높은 사람
그럼 높은 사람 만나면.
높은 사람.
높은 사람이 훈수하면.
아, 저는 받아들여요. 저보다 높은 사람은
막 너를 모욕하면 다이아 뽀록으로 찍은 년아.
야, 이 개새끼야.
너 속마음 얘기한 거 아니야?
어떤 남자친구야? 네 친구, 너의 친구한테 다이아 뽀록으로 찍은 사람이야, 이 새끼야.
예를 들어
어딨어, 이 개새끼야.
김영이야.
이 개새끼야.
하다가 답답한 데 아씨 뽀록으로 찍은 년아. 브라운큐 쓰라고.
야, 이 개새끼야.
아니 갑자기 자기야 왜 이렇게 못해?
그런 남자친구 어딨어?
약간 이런 식으로 딱 직접적으로 말해.
아, 꿀밤 딱 때리면서 유비 힐 돌리라고. 괜찮아 그런 거?
야, 이 괜찮겠냐?
딱 맞으면서 아! 얘 챌린저니까.
괜찮겠냐?
미안해 미안해.
괜찮겠냐고?
아니 여자친구랑 롤하면 싸울 것 같은데. 여자친구랑 롤 해봤어?
싸워봤어?
그러니까 애매하게
싸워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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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매하게 잘해서 그래.
나는 딱 옛날에 롤을 한번 시켜볼까 하고 롤 튜토리얼 하는 거 보고.
누구?
<laughs> 재밌네. 재밌네.
그러니까 전 여자친구.
시켜봤다가 롤 튜토리얼 하면 럭스 미포 막 시켜보는 거 알지?
해봤다가.
튜토리얼 그거 보고 그냥 끄라 그랬어.
아니 려원이 한 명 골라야 5명 중에.
예? 한 좀.
외모 순위 해봐. 외모 순위.
아, 외모 순위 한번 해줘.
그냥 성격 다 빼고요?
성격 빼고 해봐.
그래, 빼고 해봐. 빼고 해봐.
아, 외모하면 재미없어.
해봐.
진짜 재미없어.
해봐.
아, 꾸미고 왔어야 돼 진짜.
자신감 넘쳐하는 거
아, 나 안 씻었는데.
아, 머리 세팅 좀 하고 올 걸.
어려운데?
얼마냐고.
어?
이거 한다고 막 실망하고 이러는
아, 진짜 방송이야,
오빠들은 말이야. 그런 방송이야 임마.
재미없어.
여기 다 팝이야, 다 팝이.
다 팝이야, 임마.
진짜 재미없어.
이런 거는 듣뜻 없어.
해봐. 해봐. 해봐.
1등 스맵.
아, 너까지 이제 안 꺼져. 너까지 너까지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너까지 아, 알았다.
너 빠져.
좌우 간다.
아예 빠져.
알았다 알았다.
형이 좌우 간다.
빠져 빠져.
아, 빠지라고.
아, 그러니까 알았다고, 싸닥쳐.
싸닥치라고. 싸닥치라고.
싸물어봐.
라섹 안 한 거야?
싸물어.
싸물어봐.
하고 2, 3 하면 되나요?
해봐요.
2 김민교.
아.
3 블랙워크.
야, 오등아 반갑다.
야 고맙다. 오등아. 야 오등아.
오등아 반갑다.
야 오등아 고맙다.
아니야 다 잘생겼어.
야 오등아 고맙다.
반갑다.
야 오등아 고맙다.
아니 잠깐.
아, 뭐 외모 이런 게 중요하냐? 그냥 같이 이렇게 한잔하고
그래, 뒤끝 없이 하라고. 뒤끝 없이.
아니 근데 왜냐면-
아니, 야, 뒤끝 없이 싸닥치고 나 러너 형한테 한 잔 줄게.
너네
야 러너 형 한 잔 줘.
줄게. 러너
야, 러너 형 한 잔 드려.
아니 박사장 권사장 둘 다 자기 4등이라고 생각하고 있어.
아, 저도요.
어, 바람 쐬고.
려원아 4등 누구야?
가면 얘기해.
아 그러면 나도 바람 한번 쐬고 올게.
진짜 아니 꼴찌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나도 바람 한번 쐬고 올게.
나는상윤?
어.
박사장? 아 박사장 5등.
아 근데 그냥 사람마다 그냥 취향이 있는 거야.
아 맞아 취향이야.
그냥 취향.
취향 많이 타. 사장이가 취향을 많이 타. 맞아 좀 하드한 분들이 좋아해.
좋았어.
너도? 네.
좋았잖아.
궁금한 게 근데 에디랑은 왜 에디한테 치고 왜 이렇게 부들부들해?
그때 최대 관심사가 에디였어. 약간 이목이 집중돼 있을 때. 그때여가지고.
아 그래서 뭔가 잘하고
이고 싸움 하려다가 또 약간.
아, 이게 레알 팬코충이라 그래.
에디 양악해서!
에디 양악해서! 근데 진짜로. 아니 근데
방송하는데.
잘해.
아니 이게
또 방금 개지랄 뭘 잘해 개새끼야.
준수는 잘해. 준수한테 자꾸 부담 주려고 하지 말라. 가만히 냅두면 존나 잘하는데 왜?
아 방금 존나 역겹네.
아 존나 아 이게 진짜 말도 안 된다니까 진짜.
그래.
예를 들어 내가 5실수해.
뭐야?
그냥 개지랄 하거든? 얘가 30실수해. 그냥 준수 괜찮아. 준수한테 뭐라 하지 마.
아, 좀 역겨운.
왜 그런지 알아?
왜?
준수는 실수하잖아. 그럼 아 미안 나 쏘리 경호야 미안하다. 바로 해. 근데 너는 왜 내가 이거 해가지고 bottom이 뭐 잘못해가지고 초반에 뭐 네가 이거 실수해가지고 이렇게 스노우볼 굴러간 거야. 이 지랄 존나 하니까 내가
아 이 새끼 근데 얘는 내가 느꼈는데 핑계가 존나 많아.
내가 실수한 건 뭐 이거밖에 안 되는데 네가 실수해가지고
아니 근데 아니 나는 근데 이 새끼 요즘
근데 네가 핑계부터 되니까 내가 그러는 거 아니야. 미안하다면 뭐라 안 하지.
아, 나는 계속 뭐라 하니까 미안하다 안 했지. <laughs> 나도 방만 마인드로 대해줘 그러면.
진짜 이게 어제 느꼈는데 보띠오 이렇게 한번 잘했죠. 개빡이다 려원아.
아 이게 어제 bottom 갑자기 개빡이다 이지랄해.
아니 나한테는 존나 관대하지 못해.
왼쪽 왼쪽 블랙워크 왼쪽 왼쪽 위에 안무빙 안무빙
왼쪽 안몸이 계속 이거 하더니 갑자기 그러니까 얘랑 나랑 존나 억울하다니까. 우리는 뭘 해줘야 되는데 자꾸.
나는 진짜 눈에 보이는 슈퍼 플레이야. 아, 좀 잘했다. 뭐 이지랄해.
근데 이 성향을 딱 보면은 으쌰으쌰 해줘야지 잘하는 사람들이야.
우리도 으쌰으쌰 해주면 잘할 수 있었어. 우리도 으쌰으쌰
형은 오케이 형은 넌 닥쳐 이 으쌰으쌰 못하게 네가 만드는 거야 미친 새끼야.
아 진짜 억울해.
아니 려원이 멤버한테 말 안 났어?
말 놓지 않았나?
뭐라고 부르는데?
아 맞아. 그러니까 나 말을 안 나서 뭔가 더 그걸 느꼈어.
어 그렇네 말을 안 놨네.
하나 가져와.
처음부터 좀 편하게 했어야 되는데.
그래 그래야 말이 좀 튀었지. 야, 아까 보니까 말 잘하더만.
박 사장은 뭐 막 바이러스인 양 취급해. 거의 이름 부르면.
아니 왜 그래요?
사장은 너가 아까 5등이래.
아니에요.
아 싸닥쳐.
아 근데 준수가 나가면서 이러던데? 쟤도 내 스타일 아니야?
근데 진짜 말해. 권상은 쟤들은 스타일이 아니야. 서로 티키타카 하고. 네.
예. 괜찮아?
좌우등 대화답다.
싸닥쳐 시청자 빨 새끼.
싸물어.
어?
니 삼딸이었으면 니 안 보았어.
그래, 절대 안 보았어.
김학도령. 너 김학도 시절 생각해.
그러니까 자기소개하냐고.
김학도 생각해. 김학도 시절에 집에서 LCK 보면서
올챙이 생각하라고.
그래.
스매평 스매평.
<laughs>
이 시절 생각하라고.
진짜 진짜 미안한데 그러지 않았어.
그랬잖아.
어 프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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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했어.
조카.
나상윤 팀에 송경호 top 들어갔으면 개빡세긴 했겠다.
인정.
얘랑 나랑 진짜 게임하는 게 똑같거든.
그래.
그래, 씨 콘돔 년들 있잖아.
그래.
어떻게 한번 끼워줘?
둘이 씨 완전충이라. 그리고 얘네 딱 맞는 정글러 누군지 알아? 줌바트. 그냥 콘돔 3명이서 좆대 그냥 진짜로.
세겹 방어막 세 겹이야.
어 진짜로.
그래 그냥.
레전드야.
개빡이야 그냥.
개빡이긴 해 진짜로.
진짜 마지막 경기처럼 했으면 무조건 1승은 더 했는데.
그러니까 우리 1승 했으면은 뭐 우리 그 트타마오도 준비하긴 했었거든.
그래.
트타마오.
우리 다 지리게 준비해놨어.
트타마오도 준비했었어.
이거 근데 비하인드 스토리 하나 있어 민규야.
뭔데?
너 그때 밴 픽 얘기할 때 너 트타 한다 그랬잖아. 그래서 막 경호가 야 그래 트타해 이랬잖아. 내한테 갠톡을 뭐 했잖아. 저 새끼 트타 시키면 진다. 적당히 비위만 맞춰주고 절대 시키지 마.
아 진짜 이 씨발 새끼네.
얘가 나한테 그랬다.
아 너가 그랬다고?
얘가 나한테 그랬다고.
아니 나 트타 솔랭에서 자주 쓴다고.
민규는 원거리 하면 안 돼.
아리는 근거리니 씨발놈아.
아니 그냥 아니 민규는 그냥 롤 재밌게 하면 돼.
재밌게.
아니 그걸 만족해. 나는 난 민교 재밌게 롤 하는 거.
그래. 그래, 맞아.
난 그게 좋아.
재미가 짱이지 원래.
난 그냥 즐겁게 롤 하는 게 제일 좋아.
재미가 짱이야.
재밌네. 아니 확실히 top으로 갈 때랑 정글이랑 갈 때 그 차이가 있어?
아니 제일 큰 거는 그거야. top 가면 솔직히 거의 다 이기잖아.
그것도 맞지.
그럼 이기면 여유가 많잖아.
아, 맞아. 라인전이지.
그러니까 내가 다른 라인도 볼 수 있고 와드도 하러 갈 수
김동아 빼곤 다 이겼어 김동아.
야야야.
동아 안 나왔잖아.
아 김동아 빼곤.
아직. 그래서 약간 그게 달라 애초에.
아야야야. 진정해 진정해.
아, 잠깐만.
진정해 진정해.
동아한테 지신 맞아.
진정해. 아니야 근데 동아의 우상도 스맵으로 시작했어. 알잖아.
그래.
알잖아.
역시 찐팬이구나.
<laughs> 어 겨우 쉴드 쳤다. 씨.
경호야 일반인 저씨가 잘 알려줬어.
아, 300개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아 저씨의 피드백.
아 근데 그때 진짜로 힘들었어 그때.
<laughs> 그지.
왜?
그러니까 어쨌든 그러니까 먼저 연락 왔어. 아 왜 이렇게 못하냐고.
아.
알려주겠다 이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하게 됐는데 근데 딱 사이즈 나오잖아. 나도 지금 한 판에 존나 잘하겠지. 난 알아.
맞지.
보여.
아, 그치 존나 잘해.
근데 비교가 좆되게 당할
근데 그 부담 좆되겠다. 그럴만하네.
근데 난 진짜 잘하고 싶어 너네들이랑 진짜.
맞아.
우리 다 같이 진짜 잘하고 싶어가지고 그냥 이제 진짜 배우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했어.
맞아, 진심이었어.
근데 아니나 다를까 채팅이 좆됐어.
맞아.
채팅 좆대 막 좆대.
<laughs>
비교 존나 하면서.
오케이, 거기까지 괜찮았어. 근데 갑자기 라데싱을 하다가 뭐 아, 경호 좀 챙겨줘 막 이러는 거야.
<laughs> 아, 그게 좀 더 그 가슴 저리지.
그때 울 뻔했잖아. 진짜로.
맞아.
저러 그때 진짜 울 뻔하고. 근데 교수님이 지금 와도 진짜 개 잘할 것 같아.
저 아저씨 그 우미호 이후로 챌린저 게임과 멸망전을 그냥 깨달았어.
정확하게 두 번의 경험이 있었어.
그냥
우미호와 그리고 CV맥스에게 배움을 통해서.
맞아.
완벽하게 깨달음을 얻었지.
첼 위에 첼 위에 첼이야. 아 진짜 저는 진짜 잘해.
진짜 잘해, 진짜 잘해.
진짜 잘해. 진짜 잘해.
그때 잘 배웠지.
인정.
좋으니 그 사람 솔직히 견디기 버거워. 네가 조금 더 힘들면 좋겠어. 진짜 조금 내 신분의 일만이라도 아프다. 행복해져. 보고 싶다.
너 없이 나는 안 돼. 이렇게 널 못 보내. 나는 아직도 못해준 게 너무 많은데 이렇게 외쳐도 굳어진 내 맘을 돌릴 수 없네. 내가 너무 밉다.
우연이라도 한번 만날 수 있는 것, 그런 게 있다면 정말로 참 좋을 텐데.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이 바보야 진짜 아니야.
권상윤
아직도 나를 그렇게 몰라. 너를 가진 사람 나밖에 없는데 장로스마 떠나가지 마.
비린내 나는 푸른 가를 내 세상처럼 누벼가며 두 주먹으로 또 하루를 겁없이 살아간다.
으쌰!
비겁하다 욕하지마. 서러운 뒷골목을 헤매고 다녀도 내 상처를 끌어안은 그대가 곁에 있어 행복했다. 촛불처럼
짧은 사랑
내 한 몸 아낌없이 바치려 했건만 저 하늘이 외면하는 그 순간 내 생의 봄날은 간다.
에그다!
Stay in the middle like you a little don't want a little 말해줘 say it back I'll say it ditto. 아침은 너무 멀었어 say it ditto.
당신 곁으로.
Yeah! Wow!
Wow! Wow! Wow! Wow! 작은 가슴
잠시 동안 내가 미쳤었나 봐. 가슴이 찢어질 듯이 아파. 제발 가지마. 내게 잘 지내라고 말하지마. 거짓말이었어. 확인받고 싶어서 사랑받고 싶어서 네 맘을 찢어놓고 이기적인 사랑을 했었나봐. 내가 미친 게 맞아. 이제 와서 후회가 돼. 그렇게 잘해줬던 너였는데 내가 그대를 놓친 거예요.
항상 변하지 않을 너라는 이 세상 그걸로 충분해.
내 삶이 하나든 친구도 하나야. 해봐. Thank you very much. 감사합니다.
끝.